안녕하십니까. 플랜비성형외과 원장 김신락입니다. 오늘은 거대 유방증과 유방 축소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축소수술을 진행하면서 유두를 같이 줄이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축소수술이 진행되면서 혈류 또는 혈행들의 어, 우리가 손상을 가하는 경우가 많아서 유두 유륜으로 가는 혈류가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축소수술이 진행되는 경우에 제일 마지막에 혈류가 도달하는 위치가 이제 유두가 되는데, 유두를 줄이는 경우에는 이러한 혈류 흐름에 어, 안 그래도 적게 들어오는 혈류가 잘려나가는 어떤 조직들에 의해서 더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유륜이나 유두의 괴사가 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두는 같이 줄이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보통은 가슴 축소 수술 이후에 육 개월 정도 지난 이후에 유두 축소를 어, 진행하는 경우가 어, 대부분입니다.